안녕하세요, 낙근입니다. 오늘 대천항에서 출발해서 외연도 쪽으로 도착했습니다. 처음에는 서브대인 모티브 3파워 그리고 다이와 솔티가 100DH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처음 웜은 다미끼 퍼플퍼플로, 단차는 좀 짧게 줬습니다. 한 55에서 60 해보겠습니다. 역시 저번에도 그랬는데 다미끼 퍼플이 요즘에 반응을 많이 하더라고요. 우럭, 뭐 광어 핫합니다. 히트! 히트! 근데 우럭인 것 같아. 예.
자, 그만하고 물었다 빠졌어.
바닥이네. 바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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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. 아씨, 딱 걸렸네. 못 빼겠다. 아우. 어이씨, 다 날라갔네. 쇼크리더까지. 본의 아니게 바닥에 걸려서 다 날라가서 메인 로드로 바꿨습니다. 메인 로드는 리미티드 3파워에 시마노 100PG 갖고 왔습니다. 히트! 히트!
아, 야, 살짝 퍽하길래 광어인 줄 알았어.
에이씨.
드디어 방어다 했더만.
어우, 근데 되게 큰데요? 창피한데? <laughs> 빨리 놔야지. 창피한다.
광어인 줄 알았는데.
죄송해요.
광어보다 더 세게 때렸지.
해드릴까? 이거도 어때요? 아니, 빼라 그랬는데 바늘이 부러졌어요.
아, 괜찮아요. 들어서 그래. 형 잡은 거야. 우럭이요.
아, 죄송해요. 민폐 끼쳤네?
안녕하세요. 갈 건데.
사선으로 가지. 오! 아, 히트! 아, 히트! 히트, 히트, 히트!
뭐죠?
광어요. 내가 낚시냐? <laughs> 됐다. 아, 토스를 딱 해주셨어.
그래요. 입질이 간사해. 딱 말하자마자 바로 잡았더니.
응. 아, 근데 수심이 얕아서 세 바퀴 감으니까 끝났어. <laughs> 수심이 6m 찍히더라고. 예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몸을 히트! 오, 뭐야?
뭐야, 돌려요, 돌려.
<laughs> 어우, 나. 야. 와. 잠깐만요. 네. 대원이 형!
얘를 그렇게 하고 이 밑에를 붙이고 바로 반찬이 많은 것 중에 저런 거 잡게 했는데.
히트! 히트! 어.
사이즈.
그래. 제우스 금까마귀호 타고 나왔는데 저수온기라서 그런지 많은 마리수, 많은 광어는 나오지 않았지만 우럭, 또 광어 손맛 보고 가서 만족하고 돌아갑니다. 그러면은 이제 다음 낚시를 기약하면서 나끈나끈 여기서 마칠게요. 어머니가 아프시대더니?
응, 응. 어제부터.